오늘은 하노이에서 한 1시간 삼십 분 거리에 있는 어, 중땀 싸우마이 별센터? 라는 보육원, 고아원이죠. 고아원. 고아원에 와서 지금 등을 좀 달으려고 공사를 하고 있습니다. 이쪽에서 애들이 이제 배드민턴도 치고 노는데 너무 어둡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여기다 오십 와트짜리 서치? 서치 등을 하나 달고요. 그리고 농구장에도 백짜리 등 하나 달고요. 여기는 엊그제 이틀 전에 와서 나무 밑에도 전등을 하나 달아줬습니다. 그리고 등도 하나 달아주고 바닥으로 해서 바닥 이렇게 하나 달아주고 이렇게 거기 들어오죠. 그리고 하나는 이 뒤쪽에 뒤쪽에는 이 오십짜리. 자, 여기가 원장님 계시는 곳이고요.
하잖아요. 우리 항의하는 일을 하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저와 같이 일하고 있는 우리 잠독 사장님, 끄엉 사장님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희 또 우리 같이 일하고 있는 친구, 어, 짜오 찌엔.
안녕하세요.
오, <laughs> 요즘 한국어 공부를 하고 있어요. 네. 공사는 베트남식으로 진행됩니다. 이게 차단기가 아직까지도 이런 차단기를 쓰고 있어요. 좀 위험하죠. 네. 저기서 스위치를 만들고 콘센트도 만들고 등까지 전기를 연결할 예정입니다.
거죠. 바닥이에요. 그 다음에는 어, 그죠?
우리 이번 베트남 국가대표 축구 감독님 새로 오신 김상식 감독님 친필 사인입니다.
벽이에요. 벽 이제는요. 백, 이, 오백, 백, 칠,
그 다음에 원장님 받으신 표창장 잔뜩. 이쪽으로 오면은 여기가 화장실. 화장실 이게 여자 화장실이고요. 여기가 남자 화장실. 물을 지하수를 올려 쓰는데 이렇게 물을 조금만 받아놓으면은 물에 이렇게 모래가 많이 섞여가지고 물이 노란합니다.
Cái đen này này, đen là nó sẽ vừa hơn là cái 이 이거만 이거 <laughs> 아, 여기서 좀
그러니까. 음.
안녕하세요. 화입니다.
은희가 오랜만에 왔더니 애들이 반가워하네요. 지금 애들은 이제 공부 시간이라서 공부하고 있고요. 방학인데 그 현지 대학생들 자원봉사 와가지고 애들 공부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Tôi chết rồi, chết rồi. Thôi chết rồi.
저희 뛰어.
Đi đi quay cả trung tâm.
저희 뛰어. 좀 저희 뛰어.
Đi đi quay cả trung tâm.
Nó quay mặt chị đấy.
Biết rồi. Ê, hôm nay mình sẽ có quay cái gì nhỉ?
Xong nhé các bạn.
Cái gì? À, đây là phòng ở nhá. Ừ.
Không là đẹp chưa các bạn?
Phòng một linh hai à?
Đây.
Nhiều ngon chưa?
Ngon thế, ngon thế.
Nướng thịt, nướng thịt, nướng thịt.
Nướng thịt này.
Ừ, ngon thế. Ừ.
Đây đây.
Đây, đây là bà Hoài nhá.
Văn phòng bà Hoài à?
Đây là văn phòng bà Hoài nhá. Đây cô Hảo nhá. Bà Hoài nhá.
Đây bà Hồng nhá.
Đây là bà Hồng nhá. Nào bà Hồng tạo dáng đi, tạo dáng đi. À, đây là chị Quyên nhá. <laughs> Đây là chị, đây là chị Quyên nhá.
Đây là chị Quyên, Quyên.
Xinh
Còn đây là bạn A Chay nhá.
À,
Đây là bạn Dương Chí Trung nhá. Ờ, đẹp trai quá. Ừ. Đây là đẹp trai, đây là bạn Ly nhá.
Ly
Ui. Con trai đâu? Đấy, cho Bảo, nhanh lên.
ra rồi, ra hết rồi.
Rồi. Nhanh lên.
Đây, đây là
Đây là bạn Trường Cứt nhá. Ờ, xinh ấy. Đây là quay vlog.
chứ phải bà chú Kim. Online.
Bây giờ từ từ che cái tăng.
Ui, ui.
이쪽에 백 와트짜리 전기 하나, 저 들어온 입구 쪽에 여기서 애들이 배드민턴을 많이 치거든요. 여기에 오십짜리 하나. 너무 밝은 거 달면 더 좋은데 또 여기도 또 전기세 걱정을 해야 되는 곳이기 때문에 약한 거로 달았습니다. 그러면 이 여기 있는 전기로 백 와트짜리로 여기 농구대, 농구장도 사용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요 축구장이 빛이 좀 없는데 그건 나중에 천천히 한번 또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공사 중인데 병아리, 병아리 아줌마가 왔네요.
예.
네, 닭장에 닭을 거의 다 잡아먹어서
어.
닭을 키워볼까 합니다. 다시. 몇 마리요?
이십오만 원이죠.
스물다섯 마리? 그러면 수컷은 몇 마리예요?
수컷 없어요.
그러면 어떻게? <laughs>
아, 어미죠, 어미.
아니, 그럼 유정란 아니에요?
아니, 아니.
아, 그래요? 이거는 꼼빛?
예, 예.
예.
오리.
예. 한 마리 얼마입니까?
십이만 동, 아니, 만 이천 동.
한 마리 만 이천 동. 공사는 여전히 진행되고 있고요. 현관 앞에 등만 달면은 오늘 작업은 끝입니다. 자, 마무리 됐습니다. 이제 또 내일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우리 공원 잠깐 소개 좀 해주시죠. 예.
<laughs> 아유, 한국 사람이 운영하는 고아원이고요. <laughs> 근데 우리 아이들이 예쁜 아이들이 몇십 명이 한테 모여서 같이 살고요. 아이들이 공부도 잘하지만 얼굴도 참 예쁘고요. 착하고요. 부지런하고요. 저희 고아원은요, 어, 뭐죠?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laughs>
<laughs> 감사합니다. 여기 이렇게 저희 티요. 저희 티요. 좀 저희 티요.
Nó quay mặt chị đấy. Biết rồi.